짜란! 아, 이뻐. 완전 고퀄리티 리넨 여름 남방이에요. 이 제품은 저희 자체 제작이고 어디에서도 볼 수 없을 거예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보시면 린넨 워싱 소재가 너무 좋습니다. 로얄 블루와 일반 약간 스카이 블루 중간 정도 컬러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 포켓에 이렇게 P자 로고도 이렇게 레드 로고 너무 사랑스럽죠? 단추 이렇게 스티치도 너무 사랑스러워요. 사이즈는 5에서 77까지 너무 예쁘죠? 이렇게 언발된 이렇게 절제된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요. 저희 매장에서 인기 너무 좋아요. 요 컬러가 흰색도 있으니까 흰색은 다음 주에 또 올릴게요. 저는 지금 요 안에 이렇게 저희 판매하는 이렇게 흰색 린넨 나시랑 같이 입었어요. 요 나시도 너무 퀄리티 좋죠? 그리고 아래 입은 바지는 저희 이렇게 뒷포켓 포인트 있는 요 반바지 같이 코디했습니다. 요 반바지 너무 예쁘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기장이 이렇게 놀러 갈 때 너무 이쁘겠죠? 그리고 요 반바지는 이렇게 그린 컬러까지 있어요. 이쁘죠? 이렇게 요 그린 요 반바지도 사이즈가 5에서 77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어요. 영상 계속 보세요. 제가 요 아래 청바지 입은 핏도 보여드릴게요. 요번에는 저희 잘 파는, 저희 정말 반응 좋은 요 청 데님 포인트 요 배기 바지랑 같이 입었어요. 배기 바지도 너무 귀엽고 예쁘죠? 요렇게 저희 짜란 제품 보시면 이 제품 있어요. 이렇게 포켓 하나에만 저기 초록색 자수 있어요. 이쁘죠? 요렇게 요 남방이 청바지 반바지 다 잘 어울립니다. 너무 이쁘죠? 근데 이 제품이 약간 단가가 있어요.